우리를 만난 가장 고통스러운 기억이 될 거야.
나를 죽일 수 있겠소?
나는 선조의 비호를 받은 진정한 천자이다.
붙어보자, 카이.
결혼식을 늦출 수는 없지.
짐은 하늘의 명을 받았으니 오래도록 번창하리라.
주군, 당신과 함께 가겠습니다.
나를 죽일 수 있겠소?
한번 붙어보자, 카이. 살아남는 자가 강이다. 한번 붙어보자, 카이. 살아남는 자가 강이다.
짐은 하늘의 명을 받았으니 오래도록 번창하리라.
백발백중! 백발백중!
전쟁을 멈추지 않으면 후회하게.
이제 끝이네.
이제 너에게 이 나라를 맡긴다.
황가 궁술의 맛을 보아라!
전쟁을 멈추지 않으면 후회하게 될 거야.
눈이 침침하구나.
제가 방해되었나요?